합계 조회수 백삼십이만에 돌파, 매회차 수많은 합격 댓글로 증명된 파이팅 혼공티비의 제과제빵 기능사 초단기 합격 컨텐츠가 드디어 종이책으로 정식 출간되었습니다. 제과제빵 기능사는 기능사 종목 중 난이도가 꽤 높은 편에 속하는 시험인데요. 합격률은 매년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내외로 시험장에서 눈을 마주친 분 중에 어두운 표정으로 발길을 돌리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렇다면 짧게 공부하고도 당당히 합격하고 기분 좋게 시험장을 나오려면 어떻게 공부해야 할까요? 제과제빵 시험의 과목은 크게 공통 파트인 기초과학, 재료과학, 식품위생, 안전관리, 장식, 냉각과 포장에서 약 삼십 문항 오십 퍼센트가 출제되고요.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제과기능사는 과자류 제조, 제빵기능사는 빵류 제조로 실기와도 직결되는 실무적인 내용에서 오십 퍼센트가 출제됩니다. 제과의 경우에는 제과 기본 공정과 재료 준비, 반죽, 성형, 팬닝, 굽기, 익히기죠. 이 과정들에서 골고루 약 서른 문제 정도가 출제되고요. 제빵기능사는 빵류 제조 파트로 역시 재료 준비와 반죽 준비, 반죽, 그리고 발효와 관련된 파트가 큰 비중을 차지하고요. 분할과 둥글리기, 중간 발효와 정형, 팬닝, 이 차 발효, 익히기까지 제과기능사에서는 다소 비중이 적은 발효 파트가 중요하게 다뤄져서 역시 골고루 서른 문제 정도가 출제됩니다. 자, 그럼 파이팅 혼공티비만의 트레이드 마크라고 할 수 있는 초단기 합격 전략을 알아봐야죠. 바로 SMILE, 스마일 전략으로 효율적으로 공부하고 웃으면서 시험장을 나오실 수 있습니다. Smile strategy 한번 알아볼까요? 자, 파이팅 혼공티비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제과제빵 기능사, 제과제빵 산업기사 통합교재는 기본 이론 정리와 씨비티 복원, 실전 기출문제 풀이 이렇게 크게 두 단계로 나누어서 구성되어 있는데요. 먼저 기출지문 중심으로 키워드에 따라서 술술 읽히기 때문에 그야말로 읽기만 해도 정답이 보이는 이론 정리 파트는 어떤 이론서보다도 꼼꼼하게 집필했다고 자부합니다. 최근 비중이 높아지고 있는 제과제빵의 실무 파트의 문제들이 어떤 식으로 변형된 지문이나 문구로 아무리 혼란을 주더라도 원리를 정확히 짚어서 설명함으로써 실전에서 자신감 있게 바로 적용할 수 있도록 혼자 공부하는 혼공에 최적화된 이론 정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론 정리의 한 문장 한 문장이 곧바로 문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철저하게 기출되었던 문제를 중심으로 집필했기 때문에 교재의 굵은 글씨와 밑줄로 강조된 키워드만 빠르게 여러 번 반복해서 읽어보시거나 유튜브 스피드 강의와 함께 진도를 나가신다면 공부 시간은 최대한 줄이고 효율적으로 합격할 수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정답을 알아도 머릿속에 집어넣는 것은 또 다른 문제죠. 유튜브 영상을 통해 몇 번만 들으면 저절로 암기되는 마성의 암기 팁을 모두 전수해 드릴 테니까 제과제빵의 배경 지식이 전혀 없는 분이라고 할지라도 초단기 합격이 가능하도록 구성했습니다. 다소 유치하지만 쉽고 재미있는 암기법으로 지루하지 않게 재미있게 공부하고 최대한 기억에 오래 남도록 했고요. 절대 혼자서 책만 보는 식으로 공부하지 마십시오. 유튜브 채널 파이팅 혼공티비의 제과제빵 기능사 영상들과 교재를 함께 보시면 공부 속도가 훨씬 빨라집니다. 하루에 네 시간 정도 삼 일만 투자하시더라도 이 종이책 교재를 처음부터 끝까지 일 회독 하시는 효과가 있습니다. 넉넉 잡아 삼 일 삼 회독 정도를 해내신다면 아마 백 퍼센트 합격 점수 이상 획득하시리라 예상하고요. 자, 그리고 문답 암기를 통해서 정확하게 답을 찾아내실 수 있습니다. 제과제빵 기능사 시험은 응용력을 테스트하는 시험이 아닌 과년도 기출문제에서 그 내용 그대로 출제되는 문제은행식 출제 방식을 채택했기 때문에 문제와 답, 문제와 답을 암기하는 방식으로도 고득점이 가능합니다. 우리의 뇌는 문제를 풀 때 내가 찍은 보기가 반드시 정답이 되어야 한다 하는 로직을 만들어서 머릿속에 각인시키기 때문에 모르는 문제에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나만의 로직을 만들어서 풀었는데 아쉽게도 틀리게 되면 그 로직이 그대로 머릿속에 남아있기 때문에 틀린 문제를 계속 반복해서 틀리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 경우에는 따로 시간을 많이 들여서 오답 노트를 만들거나 정답 지문을 반복 암기를 통해 머릿속에 남아있던 먼저 입력된 잘못된 로직의 틀을 깨부수지 않고는 이런 선입견을 쉽게 고치기가 힘듭니다. 따라서 처음부터 무작정 문제를 풀어보는 것보다는 기출 중심의 이론 정리를 빠르게 먼저 하고 간략한 해설이 담긴 문답 암기 시리즈를 통해서 문제와 답을 연결시켜 정답과 오답을 분리해서 이해하고 암기하는 방법이야말로 제과제빵 기능사 시험과 같은 문제풀이 제한되어 있는 문제은행식 시험에서는 가장 적합한 초단기 합격의 비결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파이팅혼공티비의 제과제빵 교재는 기능사 수준에 머무르지 않고 제과제빵 산업기사에도 추가 교재 구입 없이 도전하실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이런 말이 있죠. 새로 시행되는 자격증 시험은 무조건 초반에 노려라. 제과제빵 산업기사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신설된 자격증인데요. 과년도 기출문제에서 대부분 출제되는 자격증 시험의 특성상 문제풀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신규 산업기사 자격증은 문제 난이도를 어렵게 내지 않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상대적으로 합격률이 높은 편입니다. 제과제빵 산업기사 역시 문제풀이 적고 계속해서 새로운 문제들을 만들어내거나 기존의 기능장 또는 기능사 시험의 기출문제를 그대로 가져와서 출제되기 때문에 일단 출제 범위의 핵심 이론 정리를 제대로 하고 이미 방대한 과년도 문제풀을 갖춘 기존에 있는 제과제빵 기능사 또는 기능장 필기 기출문제를 인터넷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사이트나 어플을 통해서 반복해서 풀어보시는 것이 아주 효과적인 공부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본교재 제과제빵 산업기사 핵심 이론 정리는 신규 자격과정과 함께 새롭게 제시된 엔에스씨 교육과정을 심층적으로 분석해서 시험에 나올 수 있는 부분을 간추려서 핵심 이론 정리를 했습니다. 제과제빵 산업기사 시험은 과목별로 과락 점수가 있기 때문에 과락 없이 합격할 수 있도록 목차 및 내용을 재구성했고요. 기존 기능장 기능사 시험에서 산업기사 시험에 출제 가능성이 높은 그런 내용들로 엄선해서 추가했습니다. 여러분이 먼저 도전하시는 이 제과제빵 기능사 필기시험의 난이도가 결코 낮은 시험이 아니기 때문에 제과제빵 산업기사 필기시험은 이 기능사 필기 이론을 바탕으로 베이커리 경영과 중국 관리자로서 갖춰야 될 해썹 인증 등 식품 위생과 안전에 관련된 세부 지식과 그 범위가 약간 늘어났을 뿐 기능사 합격 수준의 지식을 갖춘 분이라면 충분히 도전 가능한 시험입니다. 기능사 필기를 위해 공부한 내용이 점점 잊혀지기 전에 경력이나 학력 등 응시 기준을 충족하셨다면 꼭 기능사 자격에 머무르지 않고 이 제과제빵 산업기사에도 도전하셔서 한 단계 높은 전문가 수준으로 도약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그럼 공부법과 교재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강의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